안녕하세요, 뜨락식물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이 배추밭에 왔습니다. 배추밭에. 어, 원래 배추가 모두 다 병을 해가지고 물론병을 해가 어, 흉년이라 하는데, 우리 배추는 원래 이렇게 어, 건강하게 잘 키웠습니다. 음, 지금 김장, 아직 김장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, 친구한테 주문이 돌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어, 일부 어, 배추를 어, 갈기로, 이 배추 자르는 걸 갈긴, 갈긴다 하는데 갈기로 왔는데 지금 이렇게 어, 배추가 어, 우리 먹으려고 심었는 게 나눠 먹고도 나눠 먹고도 많이 남아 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어, 친구한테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. 우리 어머님은 오늘 무 오십 개만 뽑으라 했더니 내가 배추 갈기는 동안에 이렇게 무를 많이 뽑아놔 가지고 큰일 났습니다. 음, 오늘 주문 들어온 양이 오십 개인데 이렇게 엄청나게 우리 어머님은 뽑았습니다. 처음에 무 좀 뽑으실래요 하니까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뭐 말라고 하시더니만은 막 뽑기 시작하더니 막 신이 나셔가지고 막 이렇게 끝도 없이 지금 다 뽑았습니다. 알타리, 알타리도 일부 주문 받았는 거라서 알타리가 너무 큽니다. 이렇게 너무 커가지고 우리 어머님 지금 열심히 알타리를 뽑고 있습니다. 아, 원래는 김장도 한 팔십 포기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배추가 지금 좀 많이 넉넉해 가지고 어, 여러 군데 지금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. 음. 이렇게 오늘은 어, 무랑 배추랑 이렇게 어, 일부 주문 받았는 걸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오늘은 어, 배추밭에, 배추 무밭에 와가지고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 이상 뜨락식물이었습니다. 모두 모두 올 겨울에 김장 맛있게 해갖고 올 겨울을 건강하게 보내세요. 안녕.